성형 후 못 알아볼 정도로 얼굴이 폭삭 망해버린 유명 연예인들. 장서희, 무명 시절이 길었지만 이천이 년 인어 아가씨로 큰 인기를 얻으며 얼굴을 알린 장서희는 이천오 년 한 방송에서 엠씨를 맡았는데 갑자기 일주일 만에 퉁퉁 부은 얼굴로 나타나 대중들이 크게 놀랐는데요. 이후 이천팔 년 드라마 아내의 유혹으로 복귀에는 성공했지만 이후 작품이 실패하자 중국 활동까지 했습니다. 노현희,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노현희는 눈, 코, 입은 물론 분위기까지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얼굴이었지만 본인은 콤플렉스가 심했고 첫 수술이 맘에 안 들자 수십 차례의 성형을 받게 되었습니다. 이후 한 방송에서 성형 부작용으로 한쪽 코로 숨을 못 쉴 정도라고 밝히며 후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강문영, 이국적이고 도도한 외모로 레전드 미모를 자랑했던 배우 강문영은 영화 뽕에서 인상적인 연기로 큰 사랑을 받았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부자연스러운 성형으로 예전의 모습이 사라졌는데요. 한 방송에서 내가 내 얼굴을 봐도 깜짝깜짝 놀란다며 밝힌 적도 있습니다. 박봄, 투애니원으로 큰 인기를 얻은 박봄은 특유의 귀여운 외모가 점차 변해가며 성형 중독설이 퍼졌는데요. 그녀의 에스엔에스 사진이 올라올 때마다 얼굴이 달랐고 얼굴이 부어 있었습니다.